아직 명함을 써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요. 명함의 중요성에 대해서 조사하고 있는데 명함을 쓰시는 분들 좀 말해주세요. 이럴 때 명함이 꼭 필요하다고 느꼈다거나 명함을 쓰면서 좀 불편했던 거에 대해서 영 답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명함의 유래명함 사용의 시초로 추정되는 중국에서는 그 사용 용도가 달랐다. 중국인들은 아는 사람의 집을 방문했을 때 상대방이 부재 중이면 이름을 적어 남겨두었는데 체류니 종이를 발명한 시점이 에이디 백오 년임을 감안하면 중국인들이 사용한 그것이 오늘날 명함의 용도와 일치하는지 확인할 수는 없다. 독일의 경우도 중국과 비슷한 용도로 십육 세기경 이름을 적은 쪽지를 사용했으며 이와 용도가 다르지만 프랑스는 루이 십사 세 때부터 명함을 사용했다고 알려져 있다. 명함이 사회생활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일본의 경우 최초로 명함이 사용된 때는 천팔백오십사 년 에도 막부의 관리가 방일한 미국 사절단에게 자신의 지위와 이름을 적어 건네준 때로 거슬러 올라간다. 우리나라 최초의 명함 사용자는 한국인 최초의 유학생인 유길준으로 현재 미국의 매사추세츠의 세일럼 시피바디 에섹스 박물관에 보관되어 있다. 명함의 매너 일. 명함은 원칙적으로 명함집에 넣어야 합니다. 명함집의 명함은 거꾸로 넣어두어 한 번에 꺼내어 상대에게 바로 전해질 수 있도록 준비합니다. 이. 상대를 기다리게 하고 명함을 찾는 것은 매너에 어긋납니다. 삼. 명함은 깨끗한 상태로 여유있게 준비하며 남성은 가슴 포켓 또는 양복 명함 주머니에, 여성은 핸드백에 넣어둡니다. 남성이 윗주머니나 바지 뒷주머니에서 명함을 꺼내는 것은 미관상 좋지 않습니다. 사. 명함을 주고받을 때는 먼저 자신의 소개를 짤막하게 난 다음 명함을 건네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 명함은 서서 주고받는 것이 매너입니다. 육. 명함을 건넬 때는 반드시 상대방에서 읽기 편하게 자기의 이름이 상대방 쪽을 향하게 합니다. 칠. 지나치게 고급스러운 명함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팔. 명함은 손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먼저 건넵니다. 구. 상대방으로부터 명함을 받았을 경우에는 하의 주머니에 넣지 말고 상의 안쪽 주머니에 넣습니다. 십. 명함을 건네는 위치는 상대방의 가슴 높이가 적당합니다. 십일. 명함은 오른손으로 건네고 왼손 바닥으로 받습니다. 십이. 받은 명함은 두 손으로 잡고 봅니다.
십삼. 상대방이 보는 앞에서 방금 받은 명함에 글씨를 쓰는 것은 매너에 어긋납니다. 반드시 메모지를 사용합니다. 십사. 상대에게 양해를 얻고 명함에 토를 달아두는 것은 매너에 어긋나지 않습니다. 십오. 상대방의 명함으로 자기도 모르게 손장난을 하는 수가 있습니다. 십육. 상대에게 이름이나 소개를 하지 않고 명함만 건네는 것은 자칫 거만한 인상을 줍니다. 십칠. 길이나 복도에서 선체로 교환할 때는 상대방의 명함을 두 손으로 받은 다음 준비된 자신의 명함 위에 포개어 놓고 자신의 명함을 밑에서 꺼내어 역시 두 손으로 건네야 한다. 십팔. 파티 석상에서는 명함을 주고 받지 않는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